마포구는 많은 내외국인들이 찾는 인기 관광지인데요. 마포구를 찾는 관광객들이 믿고 방문할 수 있도록 관내 일반 음식점을 대상으로 마포 관광식당과 모범 음식점을 신규 모집합니다. 마포를 상징할 만한 지역적 특색과 맛을 갖추고 위생관리가 우수해 내외국인들이 마포구 방문 시 즐겨 찾을 수 있도록 일반 음식점을 대상으로 관광식당을 지정하고 있는데요. 마포 관광식당으로 지정되면 관광식당 표지판 제작 및 교부, 각종 행사 시 이용 홍보 등의 혜택이 주어져요. 유지기간은 2년이고요. 재지정을 원할 경우에는 동일한 방식으로 재평가를 받아야 해요. 관내 일반 음식점 중 주로 주류를 판매하거나 혐오식품을 취급하는 업소, 영업장 관련 불법 건축물 등이 설치된 업소, 신청일 기준 2년 이내 영업정지 이상의 행정처분 이력이 있는 업소를 제외하고 개업 후 1년이 경과한 업소면 신청할 수 있고요. 신청기간은 이달 20일부터 다음 달 7일까지입니다. 이달 17일까지는 모범음식점 신규 신청도 받는데요. 음식의 맛과 위생, 서비스 등 여러 기준을 충족한 업소에 대해 현장 조사를 거쳐 공식적인 인증을 부여해요. 신청 대상은 마포구 내 일반 음식점으로 개업 후 6개월이 지난 업소 또는 영업정지 이상의 행정처분을 받아 모범음식점 지정이 취소된 업소 중 지정 취소일로부터 2년이 지난 업소예요. 마포 관광식당과 모범음식점 신청은 마포구 보건소 위생과에 직접 방문하거나 마포구 누리집 또는 마포구 보건소 누리집 공지사항을 참고하여 담당자 전자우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마포구의 품격을 함께 만들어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